경북 온라인 학교는 경상북도에 있는 모든 고등학교 학생들의 수업을 지원하는 온라인 학교입니다. 소규모 학교, 울릉도 학생들까지도 함께 배우며 다양한 과목을 선택하고 꿈을 설계합니다. 우리 학교는 경상북도 내 일반계 고등학교 재학생에게 시공간의 경계를 넘어 교육의 기회를 균등하게 누리도록 지원하여 교육 절차를 줄이는 미래형 공교육 모델을 운영하는 정규 학교입니다. 경북 온라인 학교 수강 신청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진로와 관련된 과목의 개설을 요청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 물리교사가 배치되지 않아 물리학 과목을 들을 수 없다면 경북 온라인 학교의 과목 개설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경북 온라인 학교에서 지정한 강좌를 수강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학교는 매체, 인공지능 등 다양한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과목들을 지정하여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온다미는 경북 온라인 학교에서 제시한 과목 중 인공지능 기초 과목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과 시간 내 정규 수업과 일과 후 공동교육과정 수업을 모두 진행하며 학교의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융합 선택, 전문교과, 교육감 승인 과목 등 다채로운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4학년부터는 135과목, 275강좌를 개설하였고 2660여 명의 학생이 수강하였습니다. 우리 학교는 IB 철학을 바탕으로 개념 중심의 탐구와 사고력 교육을 실천합니다. 학생은 주도적으로 배우고 교사는 함께 성장하며 더 깊은 배움을 만들어갑니다. 우리 학교는 경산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실시간 쌍방향 수업은 물론 콘텐츠 제작과 대면 수업까지 가능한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경북 온라인 학교의 공간을 함께 살펴볼까요? 복도를 따라 이동하면 총 8개의 스튜디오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7개는 전용 강의실이며 1개는 콘텐츠 제작실을 겸하고 있습니다. 스튜디오의 on air가 켜지면 실시간 쌍방향 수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스튜디오에는 고해상도 4K 촬영이 가능한 카메라와 캡처보드, 정밀한 드로잉 기능을 갖춘 타블렛과 86인치 전자칠판, 물리적 한계를 넘어 학생들의 활동을 볼 수 있는 55인치 스마트 TV 3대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고성능 오디오 인터페이스뿐 아니라 전면 흡음 설계와 균형 잡힌 조명 배치로 완성도 높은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콘텐츠 제작실은 크로마키 배경, 자막 프롬프터 등 영상 제작 및 처리에 최적화된 환경을 갖추어 이미 다양한 문제 해설 영상 등 교육용 콘텐츠 제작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230인치 대형 LED 디스플레이가 설치된 회의실에서는 각종 연수와 대면 수업, 발표, 영상 상영 수업, 온라인 회의 등 다양한 활동이 이루어지며 공간 분리가 가능한 유연한 환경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의 이동과 동선을 수월하게 하기 위한 배리어 프리 건물로 설계되었습니다. 수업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나요? 온라인 학교의 평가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현장 체험학습이나 정기고사로 수업에 참석하지 못할 경우에 출결은 어떻게 처리되나요?
선생님과 상호작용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고, 질문이나 의견을 표현하는 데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자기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를 조금 더 깊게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이나 학교 수업만으로는 아쉬움을 느끼는 친구들에게 경북 온라인 학교를 추천합니다.
시대의 흐름과 학생의 요구를 반영하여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경북 온라인 학교의 문을 두드리세요. 경북 온라인 학교가 여러분의 꿈을 여는 열쇠가 되겠습니다. 경북 온라인 학교.